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오늘도 앤트박 관심종목 원익큐브가 상한가를 가면서 좋은 움직임을 보여줬고요. 그 외에도 뭐 많은 종목들이 다시 한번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익큐브 차트를 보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원익큐브입니다. 원익큐브는 앤트박이 9월 17일날, 작년 9월 17일날 여기서 관심종목 1700원, 1600원, 1500원 라인으로 한번 타점을 잡아봐라 말씀드렸었는데요. 여기서 이제 상승 흐름 나오면서 쭉 올라가면서 엄청난 상승을 했죠. 이제 뭐 1700원 대비해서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몇백 프로 오른 상태에서 쌍봉 찍고 거래량 터지면서 이렇게 빠지는 움직임이 나오면 좀 위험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후부터 쭉 빠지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좀 애매한 움직임을 보여주다가 오늘 다시 한번 올리면서 상한가를 만들어 놨다. 그래서 이제 뭐 전체적인 흐름 보시면, 차트 흐름 보시면 지금 앞쪽 위쪽에 이제 7,000원대 여기 저항대가 딱 있기 때문에 여기를 맞고 이제 빠지는 움직임이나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뭐 여기서 진입하신 분들은 요까지 움직임을 수익을 챙겨가는 그런 매매를 하셨으면 되고, 여기서 다시 올린다 하면 이 위쪽에 다시 한번 노릴 수 있는 흐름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0,000원대까지 한번 노릴 수 있는 그런 흐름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상한가가 나왔다 해서 이제 무작정 위쪽에 따라 들어가는 매매가 아니라 이제 여기 나오고 나서 며칠간의 흐름을 지켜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4,600원을 지켜주면서 위쪽에서 계속적으로 움직일 것이냐, 아니면 좀 내려오면서 다시 한번 여기서 이제 이런 자리를 이평선 올라오는 거 맞고 여기서 눌림목으로 이렇게 맞춰서 시간 걸리면서 만든 다음에 다시 한번 올릴 것이냐, 그런 패턴이 남아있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바로 가냐 안 가냐는 이제 뭐 세력들의 흐름에 따라 달려 있지만, 지금 자리에서 이제 5,000원대 요 가격대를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내일 뭐 5,000원 맞고 빠지던지 꼬리 맞고 빠지던지 이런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이제 뭐 1,000원 단위로 좀 보여지겠죠. 이제 7,000원 위쪽으로는 7,000원까지 여기까지 이제 저항대가 어느 정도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물린 개미들도 있으실 거고, 여기서 물린 개미들 분들도 있으실 거고, 여기서 이제 올린다 하면 어느 정도 여기서 이제 좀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여기서 걸리는 움직임 나오다가 올라갈 수 있는, 다시 위로 노린다 하면 갈 수 있고요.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기준봉이 떴기 때문에 요 3,640원, 3,640원 정도 가격대 이탈만 없으면 계속적인 움직임 나오다가 이렇게 갈 수 있는 패턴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 다시 한번 진입자리 노려보실 분들은 3,600원 정도 손절가 보시면서 밑에 내려오는 흐름에서 진입자리 노려보시고 이렇게 분할적 관점으로 거기서 이제 올라가는 것들 노려보시면 되겠다. 그래서 위쪽에서 계속 머물면서 4,600원 이탈이 없으면은 또 바로 갈 수 있는 패턴도 나올 수 있으니까요. 그 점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너무 고점에서 갭상승하면서 슉 슈팅 나오는 것들 그런 거 노리지 마시고요. 일정 부분 거래량 터지고 나서 눌러주는 자리, 거래량 없이 조용한 자리 나오는 흐름에서 타점 잡으셔가지고 매매하시는 게 훨씬 개미들이 수익 내기도 쉽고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삼양옵틱스인데요. 삼양옵틱스.
네, 삼양옵틱스입니다. 삼양옵틱스는 앤트박이 지금 말씀드린 날이 11월 24일 날 9,500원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11월 24일 날 9,500원대 1차 매수가 말씀드리고 손절가는 8,900원 말씀드렸나요? 8,900원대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손절가는 터치는 했지만 보시면 이제 이때 말씀드리고 올라갔다가 눌러주고 손절가 터치는 했지만 이탈이 없이 움직이다가 결국은 이렇게 가는 패턴이 나왔어요. 그래서 위로 한번 뚫어주고 나서 여기 눌러주니까 여기가 이제 다시 한번 지지가 나오면서 움직임 나오다가 오늘 거래량 들어오면서 좋은 슈팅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뭐 여기서 진입하신 분들 이제 대략적으로 여기 이제 청산할 수 있는 그런 거래량 터지는 움직임이 나왔죠. 그래서 내일쯤 움직임이 또 어떻게 나올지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13,000원대 여기 뚫어주는 이런 움직임 가격대 나온다 하면 여기서 이제 청산하시는 그런 매매를 하셔도 되고, 짧게 짧게 아니면 좀 더 보시겠다 이러신 분들은 거래량 한번 더 터지면서 올라가는 흐름들을 한번 노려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래량이 좋게 들어오면서 움직임이 한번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12,000원 정도 빠지는 움직임 없거나 아니면 여기서 이제 지지만 해준다면 12,000원대, 12,000원대만 지지를 어느 정도 해준다. 그러면은 요 가격대만 지지를 해준다. 눌러주긴 하지만은 그러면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패턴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진입하신 분들은 이제 내일 한번 슈팅 나오거나 이렇게 뭐 13,000원이나 14,000원대 요 가격대 오면은 적당히 수익 챙기시는 매매를 하시는 것도 괜찮고요. 어디까지나 기준에 맞춰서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갭 상승 이렇게 크게 상승하는 것들 내일 갭 상승해서 시작하는 것들 절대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조용한 타점이나 이렇게 12,600원이나 이런 타점들에서 진입하셔서 짧게 먹던지 그렇게 노리셔야 되고, 고점에 잘못 들어가시면 쭉 하락을 해서 이렇게 빠질 수 있는 움직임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내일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봉이 그래서 고점에서 시작을 해서 살짝 올랐다가 쭉 빠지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잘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삼양옵틱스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다음 패션 플랫폼인데요. 패션 플랫폼도 앤트박이 지금 말씀드린 날은 1200원에 말씀드렸네요. 1200원 가격대. 여기서 말씀드리고 나서 이제 계속 상승만 했죠. 여기는 이제 여기서 말씀드리고 계속적인 상승만 보여줬다. 그리고 오늘 거래량 터지면서 드디어 2200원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이제 2000원대 지금 목표가 거의 왔죠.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단기 목표가 여기서 이제 2400원 거의 100% 거의 왔다. 요 자리가 2400원 정도가 100%인데 지금 움직임 거의 뭐 90% 넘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흐름이었고, 앞쪽 저항이 있는 요런 2300원 정도 저항대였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청산하시는 것은 잘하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움직임은 좀 거래량 터지면서 움직임이 한번 나왔기 때문에 여기 이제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와야지 조금 괜찮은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는 차트고요. 지금 매우 좋게 흘러가고 있는 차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거래량 터지면서 다시 한번 고점에서 기준봉이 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2200원, 뭐 2000원대 요 2,000원대 정도 한번 손절가 없이 이탈, 요 자리죠. 요 자리 지금 1,800원 올려서 이제 2,000원대 뚫어놨기 때문에 2,000원대 또 다시 한번 지지가 나오는 자리입니다. 요 앞쪽 자리를. 그래서 1,800원 여기가 이제 1차 저항, 2차 저항이 2,000원대. 그래서 여기를 뚫어버리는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요 눌러줄 수는 있지만 여기 2,000원 지지받고 다시 한번 갈 수 있는 패턴이 나오는 그런 차트를 만들고 있는 흐름이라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진입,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고점에서 진입자리 잡아보실 분들은 이렇게 눌러주는 흐름에서 여기서 노려보시고 1,800원 이탈만 없으면 괜찮은 흐름으로 다시 한번 이어갈 수 있는 그런 패턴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상보인데요. 상보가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죠. 상보도 10월 21일 날 말씀드리고요. 이때 말씀드리고 바로 흐름 나오면서 좋은 수익 보여주고 다시 한번 이제 눌러주고 여기서 딱 몸통으로 뚫어주면서 좋은 움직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저항대를 안착하는 2450원을 안착하는 이런 움직임을 보여줬기 때문에 요거 매우 좋은 움직임이다. 그래서 이제 뭐 위쪽으로 한 2600원, 700원 정도까지 좀 저항은 있어 보이지만 여기를 이제 뚫어버리는 움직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상황이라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를 뚫어버리면서 올라가는 움직임만 나온다 하면 위쪽에 자리들 보여지죠. 3400원, 뭐 3400원까지는 충분히 다음 가격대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처음 말씀드렸던 이런 자리에서는 이제 이미 100%가 넘게 올라갔기 때문에 이제 좀 적당히 챙기신 다음에 처음 매수 타점 들어가신 분들은 적당히 챙기신 다음에 수익 챙기시고, 그 다음 여기서 이제 진입하실 분들은 21선 2200원 정도 손절 잡으신 다음에 요 가격대 중간 가격대 흐름 잡으셔서 노리시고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미세한 거래량 들어오면서 움직임 어느 정도 좋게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2200원 정도 이탈만 없으면 다시 한번 괜찮은 흐름으로 이어갈 수 있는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서암기계공업인데요. 서암기계공업 오늘 거래량 터지면서 다시 한번 8,490원 조금 더 높은 가격대를 찍고 왔네요. 그래서 지금 흐름은 앞쪽에 여기 물려있는 이런 가격대, 지금 2019년도에 여기 물린 개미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런 자리에서 여기서 물린 개미들 있는 가격대 물량을 소화해주는 움직임입니다. 여기를 이런 가격대 흐름을. 근데 이제 뭐 이런 패턴은 지금 개미들을 앞쪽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해주면서 여기서 지지만 나오면 이제 빵 이렇게 위로 여기를 뚫어버리면서 이 자리를 뚫어버리면서 넘어가려고 하는 움직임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지금 이제 여기서 진입 주요 타점에서 진입하신 분들, 처음 자리는 여기였기 때문에 이런 타점에 진입하신 분들은 위에서 이제 아직 좀 홀딩할 수 있고, 이런 타점에서 진입하신 분들은 여기 이제 여기를 깨지면 안 됩니다. 7,300원 정도가 깨지면 안 되기 때문에 7,300원 계속적으로 지켜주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지켜주는 움직임만 나온다 하면 위로 한번 크게 올리면서 앞쪽에 있던 저항대를 뚫어버리는 그런 움직임 나올 수 있는 움직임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신고가로 향해 가는 그런 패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명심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겠고요.
지금 흐름은 여전히 뭐 거래량 들어오면서 윗꼬리 달리고 있지만 앞쪽 매물대 소화하는 움직임으로 보여지고 여기만 지켜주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진입 자리 잡으셔가지고 노리신 분들 여기 이제 올려놨기 때문에 다음 가격대 이 박스권 가격대를 뚫어서 위쪽 가격대 흘러 올려놨기 때문에 이렇게 한 단계 올려놨기 때문에 7,300원 여기 이탈만 없으면 괜찮은 흐름으로 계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성문전자인데요. 성문전자 오늘 종가가 매우 좋게 마감이 됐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돌파 타점이 나올 수 있는 흐름을 만들어 놨어요. 오늘 종가 차트가 여기 2,820원 딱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말씀드렸던 10월달 자리에서 좋은 수익 나오고 그 다음 자리에서 다시 눌러주고 지수가 빠지면서 눌러주고 다시 한번 올려놨는데, 이제 여기서 내일 뭐 갭상승이 나오거나 살짝 올라가면서 한 2,800원이나 900원 띄워서 시작을 하면 단타도 나오고 일봉 이거 스윙도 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나옵니다. 이런 것들 바로. 그래서 이제 뭐 2,800, 2,900원 띄워서 시작하면 이런 것들은 바로 다 들어가셔도 괜찮은 흐름이에요. 그래서 눌러줬다가 위로 한번 쭉 줄 수 있는 그런 자리라 보시면 되겠어요. 그렇지만 이제 손절은 잡으셔야겠죠. 21선 잡으셔가지고 손절 대응하시던지 아니면 여기 요 가격 2,800원대 잡으셔서 손절 잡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지수 흐름만 받쳐준다 하면 요거는 2,900원 정도로 갭상승해서 한번 슈팅이 쫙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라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다음 가격대 흐름이 앞쪽에 이제 가격대 흐름이 있기 때문에 지금 뭐 3,000원대까지 한번 도전해 볼 수도 있고, 더 넘어간다 하면 위쪽에 3,500원, 4,000원대까지 충분히 노릴 수 있는 그런 흐름도 나올 수 있는 지금 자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우 좋은 자리에 종가가 안착을 했다. 그래서 이제 요것도 잘 지켜보고 있다가 갭상승해서 시작하는지 아니면 여기 2,900원을 뚫어주면서 움직임 나오는 분봉상의 흐름이 나온다 하면 잘 노리셔서 돌파 타점으로 단타로 매매하셔도 괜찮은 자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쎄노텍인데요. 쎄노텍 매우 좋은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죠. 올려서 눌러주고 N자형으로 올리고 있다. 그래서 이제 이것도 제가 이제 타점 괜찮은 흐름을 다시 만들고 있는 차트다. 제가 이제 관심 종목 멤버십 후원해주신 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렸던 자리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지금 매우 좋게 올리고 있는 패턴입니다. 올리고 눌러주고 올리고 거래량 미세하게 들어왔고 일정 부분 개미도 털리는 이렇게 밑으로 한번 내려주는 그런 움직임 나왔고요. 지금 움직임에서 이제 한번 올린다 하면 충분히 뭐 이런 가격대 흐름까지 갈 수 있는 흐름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1차는 뭐 한 2,900원, 2차는 3,500원, 그 다음 자리 뭐 4,000원대, 4,000원대부터 5,000원대까지 충분히 갈 수 있고, 잘 간다 하면 뭐 신고가까지 갈 수 있는 그런 패턴도 만들 수 있는 매우 좋은 차트라 흐름이라 보시면 되겠어요. 이런 것들은. 그래서 지금도 여전히 매수가 부근에 있고 좋은 흐름 만들어주면서 거래량 이렇게 살짝씩 들어오는 이런 움직임 나오면, 거래량 터지는 움직임 나오면서 한번 좀 쭉 올려줄 수 있는 흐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잘 지켜보시면서 좋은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앤트박 관심 종목들 좋은 움직임 나오는 것들 많았는데요. 이 외에도 지수 흐름이 다시 한번 받쳐주면서 올라가는 흐름 받쳐주니까 앤트박 관심 종목들 뭐 8월 달에는 좀 안 좋은 움직임 보여줬지만 9월 달에는 다시 한번 회복해주는 그런 강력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장일수록 항상 원칙과 기준 지키시면서 욕심 버리시고 매매하시면서 좋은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후원해주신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